이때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 센터를 허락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 안에 이런 생명력 있는 물이라는 이미지가 좀 떠올랐어요. 네, 특별히 오늘 묵상 순서의 본문은 아니지만 에스겔 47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좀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Moving City. 예, 도대체 Moving City가 뭘까? 이 시즌에 우리에게 Moving City가 뭘까? 예, 센터가 왜 필요할까? 왜 이전을 해야 될까? 예, 함께 좀 말씀을 통해 확인하길 원합니다. 예, 여러분, 한쪽의 그림은 사해 바다예요. 저도 언젠가 가보고 싶습니다. 우리 송진희 목사님 갔다 오셨나요, 여기? 여기 뭐 여기서 이렇게 진짜 이렇게 신문을 보고 있어요? 진짜? 보니까 이게 사해에서 이렇게 신문을 보거나 잡지책을 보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저희 이전 교회에서도 한번 이스라엘 갔다 오시면 저런 사진을 찍어서 막 보내더라고요. 갔다 온 사람들이. 그러니까 염분이 높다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뜨나 봐요. 그래서 사해의 뜻은 뭐냐면 죽은 바다예요. 죽은 바다. 예, 여기에는 생명이 살 수가 없거든요. 염도가 너무 높아서. 자, 그런데 사해의 사람들이 왜 모이냐면요, 그곳이 죽은 바다기 때문에 모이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관광지가 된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홍대를 생각할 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해와 같다. 살아있는 듯 하지만 너무 어떤 면에서는 죽은 것 같아요. 예. 홍대가 너무 외로운 도시 같아요. 근데 그 외로움을 저도 여기서 이제 집이 있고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이 외로움을 풀기 위해 사람들이 또 나오기도 하지만 그것으로 풀리지는 않잖아요. 너무 공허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홍대를 찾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사해처럼 어느 영역이 죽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에 몰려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홍대는 그런 도시가 돼버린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사해 바다에 모이는 것처럼 지금도 홍대에 모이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을 좀 해봅니다. 이런 질문 가운데 Moving City가 왜 홍대에 있어야 되는가? 그런 좀 질문을 또 하고 싶은 거죠. Moving City의 역할은 뭘까? 움직이는 교회의 역할은 뭐고 이 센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일들은 무엇일까? 좀 나누기 원합니다. 성전의 회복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셨다는 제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회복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믿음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우리가 교회고 우리가 성전이에요. 제가 늘 여러분에게 감사한 것은 뭐냐면 누가 왔든 연약한 지체든 혹 우리 눈에 볼 때 제가 연약하니까 뭐 연약함이 있든 여러분 안에서 용납하고 배려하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아, 성전을 회복하셨구나. 네, 우리 청년 공동체든 또 아이가 있는 가정이든 어느 곳에서든 사람들이 들어오면 이들과 함께 해주는구나. 특별히 거리에서 만난 친구들이 오더라도 여러분이 따뜻하게 맞아주고 함께하는 거, 여러분 이것이 성전의 회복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성전의 회복은요, 사랑이 넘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가운데 아이들이잖아요. 때로는 제 눈에 아이들입니다. <laughs> 가운데 아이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이 얼마나 안정감을 누릴까? 때로는 돌아다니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가 사랑으로서 여러분들이 케어해주고 계시잖아요. 또 지금 우리 청년들이 지금은 격주지만 얼마나 아이들이요 이 시간을 기다리는지 몰라요. 저번 주에는 무빙키즈가 있어야 되는데 없었다고 산이하고 별이가 얼마나 저한테 항의를 했는지 몰라요. 근데 오늘 있다니까 벌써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별이는 오늘 무슨 꿈을 꿨냐면 아침에 일어나더니 예수님 꿈을 꿨대요. 네. 그래서 예수님하고 뭐 했어? 그랬더니 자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사고 싶었는데 그 콩순이 카페인가? 맞나요? 콩순이 카페 나한테 사달라는 건가? 뭐 이런 그런 건 아니죠. 순수한 마음에 그 꿈에 <laughs> 콩순이 카페가 있는 그 장난감이 있는데 계산을 하는데 예수님이더래. 근데 예수님이 이랬대요. 너는 어린아이니까 계산 안 해도 돼. 그랬대요. 그리고 예수님하고 같이 그 장난감을 같이 놀면서 깬 거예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얘가 예수님하고 아빠 내가 같이 놀았어. 소꿉장난을 한 거예요. 네, 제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것이 성전의 회복이지 않을까? 네, 어린아이든 누구든 주님과 함께 우리가 즐거울 수 있는 거. 예배 후의 모임에 여러분들이 삶을 나누고 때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원 안에서 책임져 지는 것 같이. 사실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일반 사회는 그렇지 않아요. 예, 공동체 의식이보다 이익을 따지고 피라미드처럼 내가 이 사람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내가 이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내가 더 좋은 위치를 선점할 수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은 그게 아니라 함께였어요. 연약한 지체를 돌봐주고 함께 사랑하는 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거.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정말 여러분에게 너무 감사해요. 예. 제 소망은요, 그냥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행복한 거고 주님 오실 때 다 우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성전의 회복이라고 믿어요. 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는 이미 성전의 회복을 하셨다, 네, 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성전의 회복을 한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은 무엇인가? 이대로 우리가 머무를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끼리조차고 여러분, 홍대 하나님 교회를 시작하신 게 아니죠. 자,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천사예요. 에스겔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성전 출입문으로 나아갔다. 보니 성전 문지방 아래로부터 물이 나와 성전 동쪽을 향해 흐르다가 성전 남쪽 끝 곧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북쪽 문을 지나 동쪽 문 바깥으로 갔다. 내가 보니 그 물이 남쪽으로부터 흘러내리고 있었다. 자, 문지방에서부터, 성전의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왔다. 여러분, 여기에 물이 있는데요, 물이 넘치는 거예요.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고 있는 건데, 여러분, 저는 성전이 회복되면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예루살렘은 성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땅이 말라버렸고 그 땅에 심판이 임했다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뭐냐면 성전이 회복되면서 그 땅을 회복시키겠다는 비전을 하나님 허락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안에 성전이 회복됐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회복된 성전을 통해 하실 일이 있는 거예요. 이 다음 버전에서 좀 나누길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1년 가까이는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했다면 이제는 회복된 성전을 통해 하나님이 더욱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사진이긴 한데 그 당시 예루살렘은요 더했어요. 완전 메마른 땅입니다. 메마르고 사막 기후에 너무 건조해요. 이 땅에 물이 이렇게 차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물이 이렇게 차오를 걸 믿니? 여러분, 현실을 생각하면 믿어지겠습니까? 믿기 어렵죠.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조금 있으니까요 발목까지 찹니다. 조금 있으니까요 무릎까지 차고요. 다음은 허리까지 차요. 그 다음 뭡니까? 헤엄쳐서 건널 수 없는 강이 됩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현실을 생각하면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작은 공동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자부심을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작고 큰 건 없지 않습니까? 성전이 큰 성전이 있고 작은 성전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교회는 진짜 교회냐 가짜 교회냐만 있는 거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이때 진짜 교회가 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늘 우리가 헌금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 도시를 위해 기도할 때 저는 오병이어에 대한 마음이 늘 있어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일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것은. 그러나 이것에 예수님이 축사하셨을 때 5,000명이 먹고도 남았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눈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여러분, 우리가 홍대 도시를 바라볼 때 그 어두운 그 지역 가운데, 그 어려운 영역 가운데, 그 깊이 가운데 이 물이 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냐라는 그런 질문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에스겔도 그 땅을 바라볼 때는 물이 어디서 난다는 말일까? 이게 가능하다는 말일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늘 나가고 있는, 매주 나가는 Real Life Spot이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있었습니다. 예, 너무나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제가 나누고 싶은데 그게 뭐였냐면, Real Life 나갔어요. 한 새벽 3시 반? 4시 됐나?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한 3시쯤 됐나? 어떤 한 사람이 저희가 이렇게 차를 나누고 라면 끓여주는데 자꾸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근데 그냥 찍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한번 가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는 게 좀 수상하잖아요. 그걸 보고 있는데 참 왜 그러지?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태근이라고 그랬는데 태근이한테 여기 대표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봤다며. 아, 주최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찾아왔어요. 그랬더니 주최하는 분이네요. 맞다고. 아, 맞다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건물주인 거야. 건물주를 제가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쫓겨나본 경험이 있잖아요, 우리가. 건물주를 만나야 제일 확실하다. 근데 이 건물의 용도가 너무 또 궁금해. 자꾸 바뀌기도 하고 또 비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분이 저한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아주 선수 쳤죠. 그 말을 못하게. <laughs> 그리고 계속 얘기했죠. 예, 결론은 뭐냐면 이분하고 나하고, 예? 연락처를 주고받고 내가 인증사진까지 찍었어. 그래서 내가 그럼 내가 여기서 하겠다. 일단 하래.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당신한테 얘기하겠다 했더니 하래. 또 내가 문제가 있으면 연락하라고. 뭐냐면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신 것 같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럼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불안함 가운데 그 자리에 나갈 필요가 없이 누가 이렇게 오고 만약에 막 시비 걸면 아, 이거 건물주한테 얘기하고 하는 거라고. 이거 자체가 얼마나 <laughs> 든든한지 모르겠더라고. 아, 우리가 쫓겨날 걸 걱정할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런 좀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스팟 바로 반대편 모습이잖아요. 근데 과연 이곳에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갈 것에 대해서, 차고 넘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지금 에스겔에게 하나님 보여주신 환상이. 그럼 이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밖에 없고 현실적으로 문지방까지는 가능한데 어떻게 보면 이 도시에 무슨 이 척박한 땅에 강물이 흐른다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듯이 에스겔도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Moving City를 허락하셨다. 말씀드리면서 이 말씀을 좀 확인하고 싶은데 에스겔 47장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내게 물었다. 사람아, 이것이 보이느냐? 여러분, 이것이 보이느냐예요. 이 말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것이 보인다는 말은 뭐예요? 지금 당장 물이 흘러나오진 않았잖아요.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당장 물이 차지는 않았잖아요. 넘치는 강이 되지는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넘치는 강이 될 거라는 것을 믿고 그걸 볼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런 질문인 거거든요. 여기까지의 말씀을 정리하면 여전히 척박한 땅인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이 땅 가운데 성전에서 시작되는 이 물이 흘러넘쳐서 차고 넘칠 것을 믿니? 보니? 또 우리 공동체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Moving City를 통해 내가 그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이제 물이 너희들의 성전 회복을 통해 물이 흘러나오게 할 것이고 흘러나온 물이 이 도시 가운데 넘치도록 하게 할 것을 믿니? 이런 질문인 거예요. 그런데 47장 9절 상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강이 흐르는 곳마다. 그런데 그 물이 흘러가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이 물이 흘러가는 곳곳마다 모든 생물이, 온갖 생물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걸 믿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47장 9절을 더 정확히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 강이 흐르는 곳마다 온갖 생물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사해 주변에는 물고기들이 살게 될 것이다. 그러면 사해는 죽은 바다라고 그랬죠. 죽은 바다에는 물고기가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물고기들을 살게 하겠대요. 그러기 위해서 짠물을 변하여 그 염도가 높은 짠물을 변화시켜서 밀물이 되게 하신대요. 그뿐만 아니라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10절과 11절을 보십시오. 바닷가에는 어부들이 많이 모여든대요. 사해에 물고기가 없기 때문에 어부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사해에 물고기들이 있게 하고 어부들이 많아지게 할 거라는 거예요. 엔게디부터 에글라임까지는 사해의 끝과 끝의 경계예요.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겠다. 마치 지중해 물고기 종류처럼 이곳에도 물고기 종류가 수없이 많아질 것이다. 하지만 늪과 갯벌은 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되게 할 것이다. 한 부분은 남겨두신대요. 왜냐하면 소금은 경제였어요. 그러니까 돈이었어요. 다 그렇게 하지 않고 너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까지도 내가 책임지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에스겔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믿니? 내가 이 황폐한 땅 가운데 이제 그 일을 행할 것에 대해서 너는 믿니?
그러면 에스겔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자, 이 질문을 우리에게 한다면 Moving Church, 이제 Moving City, 이 센터를 통해서 내가 이 일을 하길 원하는데 너는 믿니? 이런 질문이에요. 과연 될까가 아니라 이 Moving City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발목과 무릎과 허리와 넘치는 강이 되어서 이 물이 흘러가는 곳곳마다 모든 생물이 살아나게 될 거야. 죽은 바다여서 모였던 이 홍대가 짠물이 변하여 민물이 되게 할 거고, 이 민물이 물고기를 많게 할 것이며 이 물고기로 말미암아 어부들이 많아지게 할 거야. 근데 너 이거 믿니? 이런 질문이 되겠죠. 하나 더 질문하자면 이런 질문이 되는 거예요. 너희 개인의 삶에서 이 일이 일어날 것을 믿니? 왜요? 우리가 성전이니까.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본문에서는 그 당시의 에스겔의 상황이라면 Moving City의 우리 공동체의 상황, 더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개인의 성전이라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강 언덕 양편에는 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와 과일 나무들을 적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날마다 나무 열매는 식량으로 쓰고 나무 잎사귀는 약으로 쓰고 각 모양이 필요한 대로. 근데 다시 한번 1절부터 12절까지가 한 단락인데요. 마지막 단락에 다시 한번 확인해요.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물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왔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성소. 여러분, 이 도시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어떻게 회복되겠습니까? 직장이 어떻게 회복되겠습니까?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그렇게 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물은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은 사랑. 우리 공동체의 성전의 회복의 물이 뭘까요? 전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서로를 사랑하는 거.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이 도시로 흘러갈 때 그 사랑이 이 도시를 살릴 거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흘러넘쳐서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사실은 우리 사모님이 이 말씀을 저한테 탁 얘기해 줄 때 전체 본문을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얘기를 딱 했어요. 우리 가정에서부터 이 물이 흘러나와야 된다. 근데 그게 다시 제 안에 좀 이렇게 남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 가정 안에서도 사랑의 물이 터져야 돼요. 그래야 흘러갈 수 있는 거예요. 각각의 가정에서도 여러분 개개인에서도.
제가 참 특별하게 생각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창세기 2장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덴에서 하나의 강이 흘러 동산을 적시고 그곳에서 강이 나뉘어 네 줄기가 되었습니다. 그럼 에덴 동산에는요, 하나의 강줄기가 있었어요. 그 하나의 강줄기가 피조세계 전체, 하나님의 창조세계 전체로 흘러가는 네 줄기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덴 동산의 그 하나의 강이, 그 물이 썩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곳으로 다 흘러가는 거예요. 에덴 동산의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창조세계 전체가 총체적으로 분열되게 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도시를 회복하길 원하시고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길 원하시는데 어떠한 방식으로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시는가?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시킨다고 예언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빙 시티가 저는 물 근원이 되길 원해요. 성소에서 흘러나왔던 물의 근원은 성소. 근데 그 물 근원이 그 근원으로부터 어떻게 돼요? 넘쳐서 네 줄기로 가는 것처럼 이 무빙 시티를 통해서 그 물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이 홍대 도시를 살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한 일들을 이곳 가운데 하실지 아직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그 물은 사랑입니다. Moving City를 하나님 선포하면서 물 근원 가운데 하나님 물을 터뜨려 주십시오. 이 생명력 있는 물이 홍대 도시를 살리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물의 근원은 또 누굽니까? 여러분이에요. 저고. 여러분의 직장과 저도 마찬가지고 가정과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 여러분이 물의 근원이라는 생각을 이제 하셔야 돼요. 물의 근원이 썩으면 다 썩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의 그 근원, 물의 근원이 터지기 시작할 때 가정이 사는 거고 여러분의 직장이 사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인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지금까지 제가 킵 고잉에 대한 말씀들을 계속 나누었고 선포했어요. 그리고 올 상반기에 확장에 대한 선포를 했습니다. 근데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확장하라는 거예요. 그 확장은 어떠한 일이 더 잘 되는 측면을 넘어서서 이 물이 흘러가야 되는 확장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확장시켜 주십시오. 우리 Moving Church를 하나님 지금까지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성전들을 회복시키셨다면 이제는 물 근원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이 물이 터져서 흘러가는 확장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물은요, 가장 깊고 가장 깊고 깊은 곳까지 흘러가요. 이 물이 흘러나왔을 때 이 홍대 도시에 가장 연약하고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도 흘러갈 수 있는 거죠. 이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시작하는 것이 바로 무빙 시티의 저는 선포라고 믿어요. 아멘. 이 시즌에 하나님이 그냥 우리 교회 가운데 좋은 센터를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다. 그 안에서 이 일이 일어나야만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이 물이 흘러가야만 한다. 여러분, 이 물이 반드시 홍대 도시에 흘러가야만 합니다. 확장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 반드시 이 생명력 있는 물이 흘러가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죽는 거예요. 다르게 들리더라고요, 이 말씀이. 에스겔 18장 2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악인이라 해도요, 악인이라 해도 죽는 것을 조금 더 기뻐하시지 않아요. 여러분, 요나서 마지막을 보면요, 요나서 마지막에 질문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요나서가 성경의 질문으로 끝나는 책은 요나서밖에 없는데, 질문의 대답은 이제 우리가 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스토리를 아신다면 요나가 너무 날씨가 더운데 니느웨 성이 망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회복시키시는 것이 너무 나는 요나의 마음 불쾌한 거예요. 너무 싫은 거예요. 니느웨가 어떤 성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악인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악인이라 해도요, 그들이 멸망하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지옥 가는 걸 원치 않았어요. 근데 요나의 마음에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 이들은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요나보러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이 심판할 거니까 너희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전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요나는. 여러분, 니느웨 성이 우리의 가정일 수 있고, 니느웨 성이 우리의 직장일 수 있고, 니느웨 성이요 우리 홍대 도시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홍대는요 소돔과 고모라 땅 아니에요. 자꾸 제가 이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상징하는 건 뭡니까? 망한 땅이에요. 그들의 타락함으로. 여러분, 어찌 홍대가 소돔과 고모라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땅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 도시를 바라볼 때도 여러분하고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서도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니느웨처럼 느껴지는 게 있을 수 있죠. 그 상황에 요나가 이래요. 하나님 어떻게 이 니느웨 성을 심판하시지 않고 하나님 이들을 살려주십니까? 그게 못마땅해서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날씨가 너무나 더운데 박넝쿨 하나가 그늘을 지게 하니까 그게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근데 또 어떻게 합니까? 박넝쿨이 사라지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쉽게 말해 이런 거죠. 핸드폰 하나 액정 깨지면 우리가 얼마나 막 마음 아파해요. 네. 핸드폰이 아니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어떤 거, 그거 하나 없어지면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그런데 하물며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냐. 이게 질문이에요. Moving Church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아, 상인아, 여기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은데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않겠니? 여러분, 확장해야 해요. 이 물이 반드시 흘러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Moving City를 선포하고 우리 센터를 하나님께 좀 올려드리면서 반드시 흘러가야만 한다. 반드시 니느웨 가운데 흘러가야만 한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귀한 영혼들에게 흘러가야 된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저는 저의 가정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물 근원으로서 반드시 물이 흘러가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이 사명으로 다가왔어요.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이 물이 흘러가야 된다. 믿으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피할 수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물 근원입니다. 그리고 Moving City가 홍대 도시의 물 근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두렵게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안에 거짓됨이 있다면 그 거짓됨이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닌 미움이 있다면 미움이 흘러가는 거예요. 이 도시 가운데. 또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물 근원이라면 참 두려운 거 아닐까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어요. 이 도시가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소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온갖 생물이 살아나리라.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취합시다. 아멘.